모든 일에는 뜸이 들 시간이 필요합니다. 뜸이 들 시간이 필요해요. 음식만이 아니고 일에도 그렇습니다. 빠르게 바쁘게 사는 사람들은 뭐 우리 현대인들, 우리가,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특히 이 젊은 세대들은 느긋하게 참고 기다릴 줄을 몰라요. 모든 것을 즉석에서 해결하라고 합니다. 즉석에서 해결하라고 해요. 합니다. 또 자기밖에 몰라요. 이건 산업사회와 정보사회 이게 맹점이에요. 각자 자기 방에 갇혀서 컴퓨터만 들여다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기적이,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남의 사정 생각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하나만 낳게 둘만 낳게 해가지고 아이들 뜻을 그대로 이제 즉각 그때그때 들어주기 때문에 참고 기다릴 줄을 몰라요. 우리나라의 이혼율이 높, 높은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그 맥락에서 오는 겁니다. 참고 기다릴 줄 몰라요. 농경사회에서는 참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 열매를 거두니까. 하나의 씨앗을 뿌려서 꽃 피고 열매 맺기까지는 그런 사계절의 순환이 필요합니다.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산업사회라든가 정보화 사회에서는 시간을 다투기 때문에 그런 기다릴 줄을 모릅니다. 참고 기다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리움이 고일 여가가 없어요.